한 남자는 매일 꿈에도 그리던 드라마국으로 돌아간다. 그러나 이렇게 일이 주는 설레임이 한순간에 무너질 때가 있다. 사랑도 예외는 아니다. 서로가 서로에게 강자이거나 약자라고 생각할 때 사랑의 설레임은 물론 사랑마저 끝이 난다. 이 세상에 권력의 구조가 끼어들지 않는 순수한 관계가 과연 존재할 수 있을까? 설레임이 설레임으로만 오래도록 남아있는 그런 관계가 과연 있기는 한 걸까? 아직은 모를 일이다. 감독에게 있어서 새 작품을 만난다는 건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새로운 세계를 만나는 것만큼이나 두려운 일이다. 그러나 그 두려움의 실체를 찾아내 직면하지 않으면 작품은 시작부터 실패다.
자꾸 해. 하면 되겠지. 안 될까? 그럼 작품 못 하는 거지.
왜 이 작품을 반드시 해야만 하는지, 내가 찍어내는 캐릭터들은 어떤 삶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지, 왜 외로운지, 왜 깊은 잠을 못 자고 설치는지, 사랑 얘기할 땐 캐릭터들의 성적 취향까지도 고민해야 한다. 시청자들이야 별 볼 일 없는 드라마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적어도 작품을 만드는 우리에게 작품 속 캐릭터는 때론 나 자신이거나 내 형제, 내 친구, 내 주변 누군가와 다름없기 때문이다. 그리고 고민이 끝날 즈음 비로소 우린 새로운 사랑을 시작하는 연인들처럼 새로운 작품에 온몸을 던질 준비를 마치게 된다. 감독이 작품 속의 캐릭터를 완벽하게 이해했다고 자만할 때 작품은 본 궤도를 잃고 방황하게 된다. 어쩌면 우리의 일상도 마찬가지다. 내 앞에 상대를 다 안다고 생각한 그 순간 뒤통수 맞는 일이 일어나고 만다. 어머니가 말씀하셨다. 산다는 건 늘 뒤통수를 맞는 거라고. 인생이란 너무 참으로 어처구니가 없어서 절대로 우리가 알게 앞통수를 치는 법이 없다고. 나만이 아니라 누구나 뒤통수를 맞는 거라고. 그러니 억울해 말라고. 어머니는 또 말씀하셨다. 그러니 다 별일 아니라고. 하지만 그건 육십 인생을 산 어머니 말씀이고 아직 너무도 젊은 우리는 모든 게 다 별일이다. 젠장.